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성경 읽어드립니다의 박충현 목사입니다. 주일은 은혜롭게 보내셨는지요? 이제 새로운 한 주간입니다. 시작한 한 주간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고린도후서 구 장으로 함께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헌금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처음 요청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에 등장합니다. 이때부터 고린도 후서를 쓸 때까지 약 일 년 정도의 시간이 경과한 것입니다. 즉 바울은 헌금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그 헌금을 준비시킨 것이 됩니다. 헌금의 가장 중요한 원리는 이렇게 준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그때그때 주머니를 뒤져서 있으면 하고 없으면 못하는 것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헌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준비된 헌금은 그 과정을 통해서 준비하는 사람 자신에게 큰 유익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구나 하며 이것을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렇게 기도하게 되고 또한 이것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고 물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드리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은혜가 크다는 것을 헌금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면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가 나오는데 그들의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의미 있는 메시지를 주십니다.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합니다.
하나님은 제물만 원하여 제물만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그 인격까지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된 예물을 드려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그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서 제물만이 아니라 나 자신을, 나의 인격을 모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 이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물질이든지 시간이든지 무엇이든지 준비된 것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바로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죄송스럽지만 제 개인적인 얘기를 드리자면 헌금을 드려야 할 때 그때 지갑을 여는 것은 참 보기 싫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